예, 안녕하세요. 성경의 맛의 이경희 사모입니다. 예, 오늘은 대제사장의 에봇받침 겉옷의 금방울과 정금으로 만든 이마의 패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 성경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에봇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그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두어 달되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가 있게 하라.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겉옷이라고 이제 그 표현을 하지만은 어, 에봇 안에, 이게 이제 앞치마처럼 생긴 게 이제 에봇이죠. 이 에봇 안에 있는 옷이 이제, 어, 이게 이제 그 에봇 받침 겉옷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 무릎까지 이제 내려오는 그런 옷이에요. 이 무릎까지 내려오는 옷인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에봇 받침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이제, 청색으로 이제 만들라고 이제 하셨어요. 그래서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이제 구멍을 내고, 어, 구멍 주위에 갑옷 깃같이 깃을 짜서 이제 찢어지지 않게 하라고 이제 하셨고, 이 옷의 맨 아래 이제 가장자리로는 청색, 자색, 이제 홍색 석류를 수놓아서 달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는 금, 금으로 만들어진 방울을 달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이제 수놓은 그 이제 그 한 석류를 달고 또 한 금방울 달고 한 석류를 달고 한 금방울 달아서 이렇게 어 그 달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 대제사장 아론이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가고 나올 때에 어 금방울 그 소리가 이제 울리면서 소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성경을 보겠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간 위에 매되 곧 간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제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아멘. 예, 그, 이거는 이제 그 순금으로, 정금으로 만든 이제 패에 관한 이제 규례예요. 그래서 정금으로 패를 만들어서, 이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서, 어, 여호와께 이제 성결이라고 그 색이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그 이제 그 패를 이제 청색끈을 이제 달았죠. 청색끈을 이제 어, 달아서 가, 전면에 부착하라고 이제 하셨고, 이 패를 아론의 이마 위에 있게 해서 어, 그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그 제건을 이제 담당하라고 하셨어요. 이 아론이 이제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자신의 죄를 이제 회개하고 어, 죄를 용서받는 자가 결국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헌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성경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예, 너는 가는 베실로 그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수놓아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아멘. 예, 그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장은 이제 가는 베실로 속옷을 이제 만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반포 속옷, 반포 속옷 이제 반포 속옷 그리고 고이 이제 고이라고도 했는데 이 속바지예요. 그래서 반포 속옷, 모시 속옷이라는 말인데, 속옷은 이제 제사장의 이제 부끄러움을 이제 가려주고 성결의 의미를 성결 성결을 의미하고 있죠. 그래서 속옷, 속옷을 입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체가 보이지 않게 해야 했어요. 그래서 레위기서 이제 십육 절 사 절에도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으며 세마포 바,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아멘. 예, 세마포 이제 그 못으로 짜서 만든 이 속옷은 어, 제사장이 가장 먼저 입는 입는 옷으로 가장 긴 옷이에요. 이렇게 기, 길잖아, 그죠? 그 팔, 긴 팔에다가 긴 옷인데, 어, 그, 긴 옷으로 이제 소매도 있고 그 길이는 발까지 미치고 온몸을 이제 가려줍니다. 제사장은 이제 속옷을 입고 이제 또 겉옷을 이제 이 겉옷을 또 입고 또 이제 에봇을 이제 걸치고 그리고 띠를 띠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띠는 이제 그 옷을 입고 그리고 그 몸을 이제 보호하고 옷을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제 힘을 이제 그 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제사장의 권위가 있음을 말해주고 어, 또 그 진리로 무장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라고 이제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장에 이제 대제사장의 관이 있죠. 그죠? 이 관인데 이 관은 이제 미츠네 페트인데 터번, 터번, 그, 터, 터번태로 이제 빙빙 돌려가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 짜, 짜서 꿰맨 두건이, 두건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또한 금으로 이제 만들고 여호와께 이제 성결이라고 쓴 패를 이제 청색끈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앞에 이제 그 메었죠. 그죠? 그리고 어 이제 일반 제사장이 가는 이제 그 미그바인데 이거는 가는 베실로 이제 만들고 산처럼 이제 위쪽에 볼록하게 이제 솟아 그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관하고 일반 제사장이 관하고 이제 틀린 거예요.
예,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일 절 말씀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것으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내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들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예, 아론의 아들들에게 입힐 이제 그 속옷, 속옷과 그, 그 띠, 허리띠를 이제 만들고, 어, 이겁니다. 이게 이제 그 속옷하고, 속옷하고, 이 속옷하고, 어, 허리띠를 이제 만들었죠. 이게 이제 일반 제사장의 이제 옷이에요. 아, 아론의 그 아들들이 이걸, 이걸 입었죠. 그리고 대제사장이 이제 이것을 입었는데, 그리고 그들이 쓸 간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그들이 영화롭고 아름답게 보이도록 이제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어, 그, 또 기름을 부어서 성결하게 하고 제사장으로, 제사장으로 세우고 그들을 거룩히 이제 구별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했어요. 그래서, 어, 베로 이제 모시 그, 그 모시실로 해서 베로 고이 이제 속바지를 이제 만들어서 입히라고 하셨는데, 허리에서 이제 이 넓적다리까지 이제 이르도록 베로 이제 고이를 만들어 하체를 이제 가리라고 이제 하셨어요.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이나 제단 가까이에서 섬길 때에 이 고이를 입어야만 이제 이 고이를 이제 입어야만 어 그 죽임, 죽임을 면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론과 그의 후손이 이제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자들이 영광스럽고 성도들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이제 받아야 되죠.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소유로 거룩히 이제 구별되어서 쓰임 받아야 하는데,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 받아서 대, 대제사장으로 쓰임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자일수록에 더욱 이제 거룩하게 힘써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항상 성령의 그 충만함을 우리가 입고 또 이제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새 사람 된 그런 하나님의 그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가 거룩하게 어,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하게 어, 살기를 힘써야 되겠죠. 감사합니다.